아, 이거 까먹는 재미가 쏠쏠하겠다 이거. 응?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양한 면 요리를 먹방하는 면부장입니다. 제가 한 달 전인가 티비를 보다가 우연치 않게 생활의 달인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생활의 달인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조금 맛집이 나오는데 조개가 듬뿍 들어간 조개 칼국수가 굉장히 유명하다는 집이 바로 이곳 천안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리뷰할 집이 주차장이 협소하기 때문에 기왕이면 영성 주차장 여기 내비 찍고 오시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천안 중앙시장 동문 이에서 따라 이렇게 쭉 오시면요, 광시 소머리 국밥 보여요. 요 골목에 있습니다. 저기 끝에 보시면 노란 간판 계명집 보이거든요. 여기가 생활의 달인 칼국수집이래요. 계명집 뻘 바지락 조개탕 칼국수, 굉장히 유명한 집이 여기 계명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두부, 두부가 굉장히 맛있대요. 세 대 정도 주차 가능해가지고 많이 협소해요. 뭐 주변은 진짜 여기 뭐 동네 분들만 오셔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이게. 일단은 내부이고요. 큽니다, 가게가. 그리고 들어왔을 때 촬영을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유를 물어보니 생활의 달인도 손님 얼굴 비쳤다고, 저는 절대 그럴 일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 있던 단골 손님이 생활의 달인 나와서 가뜩이나 손님 많이 와서 단골들 짜증나 죽겠다고, 그래서 손님에게 절대 피해주는 일 없이 조용히 찍고 가겠습니다 하였더니 감사하게 촬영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쉽게도 일 인분은 안 되고요. 무조건 이 인 이상 주문하시면 되는데 주문 받을 때 먼저 물어보세요. 조개탕 얼큰하게요? 아니면 그냥이요? 하시는데 무조건 얼큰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뉴 중에 두부가 맛있다고 하는데 이게 원산지가 미국, 중국, 캐나다 다국적 두부인데 두부치고는 비싸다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와, 이 두부는 굉장히 빨리 나온다. 와우, 가루 올라가져 있고. 야, 나 이 국물이 너무 궁금하더라고. 이거 이거 이렇게 딱 떠가지고 기가 막힐 것 같은데. 국내산 배추김치, 시원한 김치다 이런 거는 딱 안 먹어봐도 안다. 음, 간장 그 짭, 짭조름함이랑 김이랑 좋은데? 음, 막 특별한 건 아닌데 우리가 아는 맛, 흔히 아는 맛. 국물이 그거 같다. 잔치국수 국물. 잔치국수 국물에다 두부 풀어 먹어. 음, 아, 시원하다. 김치 시원한 김치야. 두부는 별미네. 위에 이거 장파 쫙 올라가져 있고 이 장파 향이 알싸해. 네? 안 되죠. 음.
와, 이게 밥이 없대, 밥. 어, 이렇게 좀 얼큰한 버전 나왔어요. 하얀 거 있고 중간 거 있고 얼큰한 게 있대요. 음. 어이구야. 와. 아, 이거 까먹는 재미가 쏠쏠하겠다, 이거. 굉장히 좀 시원할 것 같은데. 자, 먼저 덜어줄게요. 천천히 까서 먹어야 돼.
조개탕이
야, 이거 언제, 언제 이거 다 까먹네. 어? 아, 무조건 이거는 소주랑 같이 먹어야 되겠네. 응?
어쩔 수 없습니다.
응. 국물 한번 먹어요.
국물 괜찮아요.
딱 떠가지고. 와, 아, 얼큰하네. 응? 어, <clears throat> 까먹는 재미가 있네. 음. 아, 무조건 얼큰한 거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땀난다, 땀나. 와.
수다 먹어.
아, 아, 깔끔하다. 뭐 고춧가루 들어갔다 해가지고 뭐 텁텁하고 이런 게 없네. 태양초 고춧가루인가?
와, 막 이거 나온다. 두 번 팠는데 이렇게 나와?
야, 조개가 반만 남가나래.
어.
왜냐면 조개 전부 다 뽀갈해가지고 나중에 칼국수 살이 오면 그걸 같이 먹는 거다.
두 번 팠는데.
아, 너무 차 안 타고 왔으면 무조건 소주 먹다. 천안 또 지하철 있나?
이쪽 천안역 있잖아요. 케이티엑스 바로 오는데.
아, 진짜가?
네, 천안하선역 있잖아요.
아니, 지하철 말이야. 성남에서?
성남에서 갈아타야죠. 일 호선은.
아, 맞나?
응.
아, 어느 정도 이제 조개 뽀가 먹는 거 즐기면 사리 시켜야 돼, 사리. 이모 사리, 사리 두 개 주세요. 그래서 사리 딱 주문 딱 하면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바지락 있지? 요거를 분해를 해줘야 돼. 분해.
진짜?
양 많다. 음. 자, 분해. 가장 진짜 일차적인 맛이다. 뭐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조개에 나오는 국물하고 이런 고춧가루 나오는 얼큰함. 그래서 좋은 것 같아. 몰라, 이 집이 나중에 뭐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뭐 방송 타고 손님분들이 진짜 많이 밀려오고 이러면 이게 막 조개량이 떨어지고 막 해감이 덜 돼 있고 막 갔는데 막 불친절하고 막 그래 될 수도 있거든. 근데 지금은 이런 손님이면 아직까지는 방송 보고 덜 오시는 것 같아. 자, 내가 떠줄게. 아직도 많아? 이거 다 빨리 뽀가라니까.
다 먹었어요.
뽀가가지고.
다 먹었어요.
아니, 칼국수 사-, 사리 넣어서 먹어야지, 이제. 이제 요런 비주얼이 되는 거지, 이제. 요래가지고 이제 칼국수 사리가 나오면 같이 이렇게 말아 먹는 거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국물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다. 이건 항상 김가루가 올라가네. <laughs> 어, 진짜 딱 일 인분량 칼국수. 어딜 가나. 와. 와, 전혀 뭐 칼국수 면이 들어갔다 해가지고 뭐 아까 전에 막 깔끔했던 그 국물 맛이 뭐 변하지 않네. 우리가 아는 그 칼국수 면이 아니고 중면. 어, 무조건 얼큰하게 가야지, 얼큰하게.
아, 김치 시원하게 좋네. 쉽게 접할 수 있는 맛. 음. 근데 또 어찌 보면 이 집만의 또 특별한 맛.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개류에 그렇게 막 진한 향 이런 건 없습니다. 아, 아, 적당히 있어요. 적당히. 아, 확실한 건 진짜 깔끔하네요. 아. 어, 클라이막스지. 아, 무난무난하게 맛있다. 아, 아, 개운해. 아. 방금 계명집에서 이렇게 어, 조개탕에 칼국수 사리 넣어서 이렇게 먹고 왔는데, 조개 칼국수가 아니고 조개탕에 사리를 넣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활의 달인에 나와서 이렇게 찾아가시는 분은 굉장히 또 기대하고 가신단 말이죠. 여러분들 지역에서 딱 하나쯤은 있는 어, 그런 맛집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아쉬웠던 거는 소주 못 먹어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무조건 가시면 누구 한 명은 운전 대신해주고 소주 한 병 꼭 드세요. 어, 무조건 소주집입니다. 소주집. 아, 잘못다.